사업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간에 사업장에 좀 뭐 항아리나 뭐 소금단지 뭐 이런 거 많잖아. 거기에다가 굵은 소금을 조금 넣어가지고 담아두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금전으로 힘드신 분들은 천 원짜리, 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 있잖아. 이거를 접어. 한 세 번 접어. 안녕하세요. 도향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사람이 각각의 사주팔자를 갖고 있잖아요. 이 사주팔자 중에서도 특히 힘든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이번에 한번 칠십사 년생 범띠분들 중에서 힘든 사주 좋아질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?
네. 네. 음. 어, 칠십사 년 갑인생 분들은 그래도 재물이나 운이 이게 없는 사주는 아니야. 근데 없는 사주는 아니다, 아닌데 사람으로 그러거나 진짜 말고 인간으로 좀 힘들거나 워낙에 또 성격들 자체가 좀 이렇게 화끈한 면이 있단 말이지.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됐든 간에 훅 들어왔다 훅 나갈 수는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. 성격들이 되게 화끈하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벌 때는 정말 진짜 어떻게 보면 모험심이나 이런 것도 강하니까 당연히 뭐 이거에 좀 확신이 조금만 생긴다면 여기에 확 투자를 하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, 이게 또 잘 되는 사람은 이렇게 그 뭐 확 뭐 금전이든 뭐든 확 벌어들일 수는 있는데, 이게 또 오바를 하거나 아니면 또 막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성격들이 확 나가는 성격들이 있잖아. 그러면은 이게 재물이 또 확 나가버린다. 그렇기 때문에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못 버는 사주 아니야. 절대. 금전 없는 사주는 아니거든.
네.
근데 이제 내 주머니 내가 지켜야 되거든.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간에 사업장에 좀 뭐 항아리나 뭐 소금단지 뭐 이런 거 많잖아. 거기에다가 굵은 소금을 조금 넣어가지고 담아두시는 것도 괜찮아요. 뭐 사업하시는 분들 뭐 영업장이면 뭐 카운터든 뭐 내 금고 옆이든 이러면 되고, 푸대자루 있잖아. 십 킬로그램짜리 푸대자루. 요새 또 김장철이라 또 많이 나오잖아요. 그거를 사업장에다 입구에다가 그냥 푸대채 갖다 놓는 것도 좋아. 귀찮으면 진짜 말 그대로 푸대자루대로 한 두세 포대 사다가 여기저기 군데군데 놔. 직장인들은 어쨌든 내 자리에다가 어, 내가 앉아있는 자리 있잖아. 내 책상 이런 데다가 검은콩 있잖아요. 서리태. 이거를 조금씩 그냥 두시는 것도 괜찮아. 썩지 않잖아.
음, 네.
웬만하면. 그러니까 그렇게 놓으시면 그것도 어쨌든 간에 남들한테 인정도 받고 승진하는 운도 좀 들어올 수 있거든요. 그냥 그렇게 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고, 그리고 금전으로 힘드신 분들은 천 원짜리, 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 있잖아. 이거를 접어. 한 세 번 접어.
네.
접어서 지갑이나 가방 이런 데다가 아, 이거는 그냥, 그냥 내 재수돈이다 생각을 해.
음.
우리도 막 굿하면 재수돈이라고 주는 게 있거든. 이 재수돈은 쓰지 말라고 그래. 재수돈이다 생각하고 이걸 접어가지고 한쪽에다 놓고 쓰지 마. 쓰지 말고 그냥 항상 지갑에다 넣어놔.
음.
그러면 지갑은 계속 채워질 거야. 그래서 없는 금전도 어쨌든 들어오게 만들거든.
우-
천 원짜리보다는 오천 원짜리가 들어오는 게 더 나을 거 아니야.
네.
근데 이게 뭐냐면 오천 원짜리는 솔직히 그렇게 쉽게 쓰진 않는다. 그러다 보니까 제일 오만 원짜리, 만 원짜리가 제일 많이 쓸 거고, 요새는 천 원짜리도 쓰기는 솔직히 쉽진 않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냥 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만 해도 돼.
그 다음은 좀 문서로 좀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음, 문서로 힘드신 분들은, 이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굿하는 게 제일 좋아. 이분들은 범띠, 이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조상덕을 많이 볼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네.
제일 빠른 방법은 나는 솔직히 말해서 굿이라고 생각해. 뭐 내가 뭐 비방 알려, 뭐 알려줄게요. 뭐 해가지고 이거 하면서 굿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는 잘 안 하거든.
네.
근데 이분들은 굿을 하는 게 제일 빨라.
음.
어, 빠르고 그게 안 된다. 너무 그게 뭐 힘들어서 안 된다. 그러면 소가죽 있잖아요.
네.
어, 소가죽 그냥 크지 않아도 돼. 아니면 집에 내가 쓰는 가방 중에 뭐 소가죽으로 된 가방이 있는데 안 쓴다, 해졌다 이런 것도 상관없어. 그냥 잘라가지고 그 거기에다가 그 주소 있잖아. 주소를 적어가지고 잘 싸요.
네.
잘 싸서 진짜 말 그대로 땅속에 묻어. 그러면 좀 매매가 좀 수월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뭐 이제 관재구설 많은 사람도 있잖아. 원래 또 범띠분들이 인간으로 많이 다치는 수가 많단 말이야. 그래서 뭐 진짜 그 허수아비 있거든요. 그 허수아비, 어 이거는, 아, 이거는 그냥 가까운 무당집 가가지고 어 비방 쳐달라 그래.
어.
왜냐면 이 허수아비는 구하기는 시-, 솔직히 우리 같은 경우는 구하기는 쉽잖아.
네.
근데 불교상회 같은 데 가면 그런 거 많거든. 그러면 허수아비 거기에다가 그 사람의 어쨌든 그 뭐 나랑 소송이 걸려있는 사람, 아니면 이 사람이 자꾸 나를 씹어대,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. 그 사람 이름을 적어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그러면 그 사람들이랑 그게 이제 이게 뭐냐면 그냥 인연을 끊는 거야. 솔직히 말하면 그 사람과 나의 그 중간에 있는 끈을 끊어주는 거거든.
음.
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. 그러면 빨리 아무래도 소송이 됐든 뭐가 됐든 빨리 끊어져 버리니까 쉽게 해결이 되겠죠.
네. 그 다음은 부부나 자식으로 힘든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 음. 그런 분들은 말린 쑥 있잖아요. 그 말린 쑥을 현관에다 놓고 신발은 좀 웬만하면 이쁘게 놔. 어, 그리고 현관 그 신발 코가 현관 밖으로 놓지 말고, 무슨 말인지 알죠?
네.
신발 코는 안으로 놔. 집에 들어, 이 집, 이 집에 들어가는 문이잖아. 그러면은 신발은 어쨌든 간에 안쪽으로 이렇게 향해야 돼, 코가. 해가지고 그렇게 놓고, 절대 신발을 뭐 흐트러 놓거나 뭐 겹쳐 놓거나 막 벗다 보면 뒤집어져 있고 막 이러잖아.
맞아요.
이렇게 놓지 말고 그냥 나란히 이쁘게 놓으란 말이야.
음.
그렇게 놓으시고 좀 편해졌다, 분위기도 좀 바뀌고 편해졌다 그러면은 자식으로 인해서 어쨌든 이 근심이나 걱정 이런 게 있잖아. 좋아지고 좀 유해질 수 있거든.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원래 말린 쑥이 그런 거잖아. 뭐 진짜 애군 쫓고 막 이러는 거잖아. 그래서 부정 태울 때 뭐 부정 칠 때 이럴 때도 우리도 쑥을 많이 쓴단 말이지. 칠십사 년생 어쨌든 갑인생 분들은 솔직히 이분들 기가 좀 세다 보니까 아, 이런 데 좀 많이 찾아다니셔도 돼.
네.
어, 근데 그 중에 또 완전히 막 그, 그, 이런, 이런 신의 기운이 또 유난히 세신 분들 있거든.
네.
이런 분들은 한 군데 정해놓고 댕기셔. 어, 이거는 진짜, 이거, 이 비방이 아니라 이거는 괜히 이제 그 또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도 많고, 이런 분들은 솔직히 굿떡 보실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. 작은 비방으로 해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분들은 이제 뭐 해도 되지만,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솔직히 굿도 조금 고려해 보시고 무당집을 찾아가셔. 어, 그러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덜 놀라고 덜 좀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